머리야. 뭐야, 여기 어디야? 뭐야, 너 옷은 또 왜 다 벗겨져? 임대리! 아, 임대리! 임대리 좀 일어나봐 좀. 임대리! 일어나라고, 일어나라고!
아유,
여기 어디야?
저희 집인데요.
아니, 내가 왜 여기 있는 거야?
아, 그러니까 저희 어제 회식 끝나고 과장님이 너무 취하셔가지고 제가 택시 잡아드리려고 그랬거든요. 근데 과장님께서 이게 집이 어딘지를 안 알려주시는 거예요.
아니, 그러면은 그냥 모텔 잡아주면 되잖아.
호텔 방 잡아드리려고 했죠. 근데 어제 금요일이라 만실이라서 어쩔 수 없이 저희 집으로 모시고 온 건데.
그럼 내가 지금 내 옷이 왜 이렇게 다 벗겨져 있는 건데?
기억 안 나세요?
기억 안 나.
과장님 옷에 토를 하시는 바람에.
<laughs> 누가? 내가?
네, 과장님이.
아니, 내가 아무리 술을 먹어도 나는 토하거나 이래본 적이 없는 사람이야. 어디서 개수작이야, 진짜.
저번에 토하셨잖아요.
내가? 내가 언제?
아니, 그 회사에 입사했을 때 왜 때리세요?
입사를 해? 양아치니?
아, 그게 아니라 그 처음 회사에 입사했을 때,
너 진짜 임대리, 너 쓰레기구나.
아니 그게 아니라 그냥 입사가 아니라
어떻게 회사에서 첫 입사를 할 수가 있어, 진짜?
그러니까 제가 회사에 입사했을 때.
머리야. 누가 숙취해소제 좀 사다 주면 참 좋겠네, 진짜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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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임대리, 잠깐만, 잠깐만. 어머, 우리 잠깐만. 우리 회사 동료야. 이러면 안 돼, 임대리, 제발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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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해.
과장님, 과장님, 과장님 왜 갑자기 이렇게 지랄을 하세요?
임대리.
저 아무것도 안 했어요. 그 빨리 좀 올리시고 좀.
오, 임대리님, 임대리님, 임대리님.
피디님 왜 저희 집에 오세요?
아니, 어제 회식 때 점심 같이 먹자면서요.
제가요?
네.
저희 그냥 나가서 드실까요? 네?
집에서 직접 요리해 주신다고 했잖아요.
아, 나가서 제가 맛있는 거, 맛있는 거 사드릴게요.
아이, 먹어요.
아니, 들어오지 마시고요. 나가.
아니, 맛있는 거 먹자면서요.
나가.
어? 아니, 차 과장님.
피디님이 왜 여기?
아니, 차 과장님 여기 왜 계시는 거예요?
아, 그러니까 저희가 어제 회식을 했잖아요.
예.
근데 과장님이 많이 취하셔가지고 막 집 주소도 안 알려주고 막 그래가지고 어쩔 수 없이 저희 집으로.
아니, 차 과장님이 어제 취하셨다고요?
<laughs>
어제 술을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제가 진짜 너무 취해가지고요.
아, 잘 먹었습니다. 잘 먹었습니다. 잘 먹었습니다.
잘 어이구야.
아, 네, 잘 먹었습니다. 잘 먹었습니다. 근데 차 과장님 어디 계시죠?
잠깐, 임대리 챙겨. 나 갈게.
에?
택시 태워 보내.
아,
고생들 했어.
예, 들어가세요. 택시 잡아드릴게요, 택시. 집이 어디세요? 아니, 집이 어디시냐고요? 아.
아니 무슨 소리예요? 저 어제 많이 먹었는데. 아니 그럼 뭐 피디님 말씀 뭐 제가 일부러 임대리 집을 막 오려고 막 갑자기 술 취하지도 않았는데 취한 척을 막 하면서 막 임대리가 카카오택시 막 불러줬는데 제가 그 카카오택시도 괜찮다고 안 타고 막 주소도 일부러 안 알려줘가지고 막 제 옷에 일부러 토하고 막 굳이 굳이 여기까지 제가 막 제 발로 막 쫓아왔다 막 이런 말씀이세요? 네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 무슨 말씀하시는 거예요?
과장님,
왜 임대리?
어제 제가 카카오 택시 부른 건 기억하시나요?
아니 보통 부를 때 이렇게 카카오택시를 많이 부르잖아. 어머
아, 근데 옷 안 입으실 거예요?
어머 어머 어머. 아니 언제까지 찍으실 거예요? 그만 보세요.
어?
어머 어떡해 어떡해. 어머 남자 싫어. 어머 어떡해.
근데 보통 얼굴을 가리지 않나요?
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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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눈을 가리네. 뭐 해주실 거예요?
타향골 따귀탕이라고.
따귀탕, 뼈다귀 해장국 같은 건가?
아, 예, 이거 국내 유일 그 목뼈를 통째로 삶아가지고 살코기도 많고 부드러워요.
아,
이거 오늘 제가 맛있게 해드릴게요.
예. 자, 들어갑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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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양이 어마어마해가지고 이렇게 보시면은
우와, 야, 고기가, 야, 진짜 맛있겠다.
어?
응? 누가 안 돼?
올 사람이 없는데? 누구세요? 어?
아, 임대리.
어이,
여기 임대리 집. 어우, 야, 좋네, 임대리.
팀장님 안녕하세요.
어? PD 양반도 있었어? 그치, 그치, 있어야지, 있어야지.
아, 예.
왜 그래?
아니 어쩐 일이세요?
왜 이렇게 안 반기는 표정이야? 불청객인가? 돌아가?
아니요. 근데 어쩐 일이세요?
우리 PD 양반이 임대리 집에서 맛있는 거 먹는다고 오라 그래가지고 왔지 또.
예, 좋은 건 나눠 먹어야죠. 예.
아, 왜 굳이?
어?
<laughs>
차장도 있었어?
아, 예.
이거 뭐야, 남자 옷 아닌가 이거? 뭐야 그러면? 차장 여기서 다... 에이, 아니지? 아니 설마 어제 회식하고 안 취했는데 이 취한 척 임대리 등에다가 토해가지고 여기서 잘라고 억지로 그지? 그런 척하는 그런 사람 아니잖아 차과장은. 그지? 아이 그럼 그럴 리가 어디 그럴 리가 있어. 차과장 이런 병신 같은 짓을 할 사람은 아니잖아. 안 그래 차과장?
<laughs> 그럼요. 제가 그런 병신 같은 짓을 할 리가요.
그럼 그런 뻔한 레퍼토리에 또 넘어가는 임대리는 아니잖아. 알고 일부러 재우고 그런 건 아닐 거 아니야.
아니, 안 잤어요. 그 지금 방금 왔어요. 방금. 네.
아, 뭔 냄새야 이거?
따귀탕이라고 제가 점심 준비했거든요. 네, 드실까요? 아.
탕! 따귀탕! <laughs>
우와,
오, 이거 보세요, 이거 보세요.
와.
야, 이거 너무 많아가지고 이게.
어이구야.
이거 우거지 보세요.
아, 근데 나는 우거지 말고 좌거지 좋아하는데.
아, 좌우, 좌우.
<laughs> 좌거지, 좌거지.
예.
아.
아, 그리고 이게 특제 소스거든요.
그게 뭐야?
여기를 찍어 먹어야 돼요.
자리는 뭐야? 아, 이거 SBS야?
네?
서비스.
<laughs>
<laughs> 야, 이게.
오?
아, 좋네. 칼칼하니, 시원해,
야, 진짜 맛있겠다.
찍어서 특제 소스에,
찍어서. 찍어서.
녹아.
녹아.
목뼈가 부드럽잖아요.
먹어봐, 먹어봐.
아우, 옆에서 너무 맛있게 먹으니까 이거 안 먹을 수도 없고.
어때요?
해장이 그냥 된, 어머.
아,
저 과장 어제 안 취하지 않았어? 왜 해장을 하는 거야?
어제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제가 기억이 안 나가지고. 아우, 아우.
아, 저는 이거 이렇게 국물에다가 해가지고 자작하게 해가지고.
아, 먹을 줄 알아.
아, 김가루가 있었으면 더 맛있었을 텐데. 이거 네.
자작하게? 이거 자작국이야?
네?
먹어, 먹어.
아, 예.
왜 말을 못해요?
너무 맛있어서. 너무 맛있어서 말이 안 나와요.
아,
와.
아니, 일로 와봐, PD 양반.
대박이네. 네.
자, 먹어봐.
먹어도 될까요?
아.
야, 오우.
어때, 어때?
와!
맛있지, 맛있지?
진짜 맛있으니까 말이 없으시네요, 다들. 네.
아, 근데 이거 지금 맛있는 음식에 대한 예의가 아닌 것 같아.
아,
해장술 해야 돼, 해장술.
지금 1시인데 또 술을 먹어요?
내일 쉬잖아. 내 스타일 몰라?
뭐야?
별로야?
뭐야? 아유,
왜요?
그걸 글라스. 아유.
어우.
아유, 해장인데 한 잔들 하세요. 이거 너무 잘.
네? 글라스 잔에다가요?
아유.
아, 원래 술은 글라스지, 나 술은.
아, 예.
근데 아니지?
어떤?
술 먹고 취한 척 해가지고 내일 쉬니까 괜히 또 임대리 집에서 어떻게 한번 또 잡으려고 하는 그런 뭐 뻔한 레파토리 그런 병신 같은 짓거리 아니지?
그럴 리가요. 저 오늘 꼭 집에 가야죠. 꼭, 꼭 집에.
뭐해 지금?
네?
뭐해? 뭐야 이게?
팀장님을 향한 나의 사랑은 원샷.
이 정도면 이거 죽으라는 거 아닌가?
야, 그거 거의 한 병 아니에요?
<laughs>
이거 원샷을 하라고?
마셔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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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셔라.
마셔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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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쭉 쭉 쭉 쭉 쭉 쭉 쭉 쭉. 언제?
오케이, 따귀탕 맛있으니까 내가 한번 먹어보겠어.
어우.
어? 팀장님 나이샷.
우와.
그리고 빨리 빨리 안 줘.
오, 대박.
마셔도
먹어 임대리.
아, 예.
해장되는 것 같아요.
맞아. 소주 좀 갖고 와.
아, 예. 괜찮으신 거죠?
아, 임대리 잘 먹었어.
아, 예. 아까 전에 그 글라스를 원샷 때리는 바람에. <laughs>
고마워.
아, 예.
따귀탕, 어우, 맛있어, 맛있어.
아, 예, 들어가세요.
아, 들어가겠습니다. 따귀탕 너무 맛있어요.
아, 예, 피디도 들어가세요.
네네.
네.
가자고 피디 양반.
네.
저희 과장님, 집에 가서 주무세요. 예? 과장님. 뭐요, 뭐? 왜 그러시는 거예요?
아, 옷이 너무 불편해.
아이, 왜 그러세요? 아, 진짜. 아, 진짜.
아, 임대리 진짜 줘도 못 먹는 병신 같은 새끼 진짜. 아우.